뜨든 동광어시장.
주차는 공짜.
주차도 공짜. 아, 근데 좀, 좀 고민된다. 영덕 되게 비싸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많다. 우와.
이거는 러시아산.
와, 진짜 크다. 근데.
안녕하세요. 대게 좀 주시고 가실래요? 네 마리 오만 원입니다. 네 마리에 영덕 대게. 아, 뭐 살 좋아요? 영덕 대게 네 마리 오만 원.
아,
가실래요?
다리 떨어진 거 이걸로 할까요? 삼촌. 다리 한 개씩 싸게 줄게. 다리 다 붙은 정품도 있고. 둘이 같으면 두 마리만 하면 사이즈 엄청 크다. 봐봐봐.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인데요. 이거 다리 떨어진 키로에 사만 원 하거든. 삼 킬로그램 같으면 십이만 원이거든. 그냥 십만 원. 사이즈가 엄청 크다. 요거는 두 개가, 두 마리가, 응, 크다. 요런 거는 작은 거고. 사이즈가 완전 커. 둘이 같으면 두 마리 하면 실컷 먹거든. 요거하고 가리비도 좀 넣어드릴 테니까 그래가 잡수고 가요.
한,
요거는 작은 거는 영덕 대게.
한 바퀴만 좀 둘러볼게요. 작은 거 영덕 대게. 이거는 그냥 대게예요?
큰 거는 러시아산이에요. 수입산.
러시아산이에요?
아, 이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러시아산?
응, 응, 응. 수입산 박달은 또 비싸.
영덕대게, 이거 박달대게는 어떻게 해요?
박달대게는 브랜드 참.
박달대게가 더 맛있어요?
이게 박달대게예요?
응.
뭐가 다른 거예요, 근데?
박달대게는 뜻이 뭐냐면 박달나무처럼 단단하다고 이제 꽉 찼다고.
네.
아,
아, 그래서 살이 좀 잘 차 있어요?
어, 이 몸통살 다리살 꽉 다 찼고.
어,
요거는 한 마리가요. 작아도 한 마리가 칠만 원. 어, 이 동네 메이커 브랜드고.
비싸구나.
요거는 박달대게 새끼거든요.
네.
근데 대게는 보면은 대게는 많이 주는 거 사고 나면은 안에 내용이 없어요. 먹고 나면 짜고. 요거는 박달대게는 싱겁고 살이 꽉 찼는 거는.
아,
그리고 요거는 보면은 박달대게 제일 작은 새끼거든요.
네네.
색깔이 틀려요. 색깔 틀리죠.
아,
요거는 이제 한 마리가 만 원, 요거는 한 마리가 이만 오천 원. 이게 몸통살이 꽉 찼는 거는 비싸고 입찰할 때 여기 브랜드 찬 거는 더 비싸요.
응, 박달개는 너무 보고 박달개를.
요거는 그러니까 박달나무 좀 단단하다고 꽉 찼다고.
아, 그럼 이거는 한 마리에 칠만 원, 이거는, 이건 이만 오천 원, 이건 만 원이고, 이거는 그,
어. 한 마리가 칠만 원, 요거는 한 마리 이만 오천 원, 이거는 한 마리 만 원. 어. 이거는 몸통살 다해서 꽉 다 찼어요.
아, 이거는 박달대게 새끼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많이 주는 거는 사고 나면 짜고, 대게는 먹어보고 짜다 싶은 건 속에 살이 없어가 짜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마리수가 많고 적고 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수입산도 색깔이 이렇게 이런 게 있고, 있고 색깔이 여기 보면
그니까.
네, 색깔 진하죠?
네.
틀려요. 게가격이 키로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색깔 진한 게 맛있는 거예요?
이제 살이 다 찬 거죠. 이게 탈피하기 때문에 요거는 요 안에 통인데 몸통살 다살 꽉 다 차.
아.
대게는, 대게는 티비 보면 다리살 속 빠지는 건 살이 덜 차가 빠져요.
네.
꽉 차는 건 물이 없기 때문에 안 남아. 가위가 잘라 긁어 먹어야 돼요. 요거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는 요 사이즈거든요. 요게 이제 세 마리 십만 원 이런 식이에요.
음.
이거는 몸통살 다리살 꽉 다 차는 거. 요거랑 요거랑 크기가 약간 틀려요. 아니 그냥 말기로.
그러네.
어, 이거는 먹어보고 후불제 해도 돼요. 그거는 한 마리가 칠만 원.
이 한 마리 칠만 원.
응.
뭐, 이건 뭔데요?
박달대게 이게 브랜드 쳤잖아.
아,
이 동네 매일.
한번 보고 올게요.
예, 보고 와요.
한 바퀴만 더 둘러볼게요.
예, 보고 와요.
이거 완전 크다. 이거는 킹크랩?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네, 바로
아, 헷갈릴 수 있었어.
이거 얼마씩이에요?
요거는
두 마리에 십만 원?
다 두 마리에 십만 원씩 하고. 큰 거.
요거 좀 작은 거. 요거는 다 오만 원.
이건 홍게죠, 이건.
어, 요게 홍게고, 요게 대게고.
아, 이게 홍게구나. 완전 그냥 홍게는
어.
빨간색.
다르네.
요거는 육만 원. 대목이라 막 장사가 안 되고. 요거는 오만 원.
여기도 위에서 검은 데가 있네요.
어, 식당에.
한 마리 잡았어요.
이건 한 마리 이만.
예, 요건 한 마리. 이렇게 하는 거는 이게 이런 건 한 마리 이만 원. 이거 다른 데 먹는 데는 아무 하자가 없잖아요. 이렇게 해가 오만 원 해가지고 잡으세요. 요거 세 마리. 이렇게 이렇게 해가 오만 원.
그게 그냥
어, 이렇게 오만 원 해가지고. 그러면 안 되겠나? 그러면 식품 잡수다.
그래서
어.
이건 국내산이에요?
예. 아우야, 아우야. 요거는 이제 큰 쪽은 러시아 쪽으로 올라간다.
이건 러시아.
이건 러시아고.
우와, 진짜 크다.
러시아는 키로당 오만 원.
오만 원. 네, 감사합니다.
아, 언제 올라가나?
아, 찜값이 오만 원 이하는 오천 원, 오만 원 이상은 십 퍼센트.
아, 그니까.
너무 기본이네.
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이거는 어이 뭐야? 이거는 서비스로 준 가리비.
나오는 가리비들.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탱글탱글해. 음.
되게 진짜 깔끔하게 정리해서 주신다. 먹기 진짜 좋게. 오, 대박. 과연 묵호항과 묵호항의 대게랑 얼마나 차이 날지 먹어봐.
근데 여기는 어, 이렇게 잘라주셨구나.
응.
근데
아이, 그래서 이걸로 쑤셔서 먹는 거구나.
이쪽으로 쓰시는 건가? 가위 달라 그러면 안 되나?
그런가? 이렇게 해가지고. 오. 오. 대박. 그래서 음! 진짜 맛있어.
이게 준 게 여기 찍어 먹는 것 같아.
아, 와, 대박. 집게발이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짱 맛있어, 짱 맛있어. 이렇게 게장, 게장밥을 시키면 게딱지에다가 한 공기에 이천 원.
한 공기에 이천 원.
오케이. 탱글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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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탱글. 최고. 음. 살이 진짜 밀려나와, 밀려나와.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오빠, 천천히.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동명항, 아니 동명항이래. 묵호항 대게와의 차이는 무슨 차이인가요?
비싼데 맛은 더 있네, 확실히.
어.
살도 더 있고.
묵호항 대게보단, 응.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게 크기가 좀 크니까 전체 살로 따지면은 막 그렇게 막 비싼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응. 게살, 그, 게장볶음밥은 어때?
게장볶음밥에 내장 싹 넣어가지고 비벼갖고.
어때, 어때? 존맛탱?
음, 맛있어.
클리어. 진짜 예쁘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강구항 영덕 대게거리, 한국 관광의 별.
안녕.